많은 분들이 매일 밤 시달리고 있는 이것, 혹시 어젯밤에도 잠 못 이루고 새벽 내내 뒤척이진 않으셨나요? 너무 피곤했던 오늘 하루를 끝내고 내일을 위해 빨리 잠들고 싶은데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시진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불면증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불면증은 어느새 현대인들의 고질병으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설마 내가 불면증이라고 뜨끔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오늘 저와 함께 정확히 불면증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숙면에 좋은 음식을 알아보면서 불면증 극복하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한의사 가은입니다. 불면증이란 잠에 들기가 어렵거나 수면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어려운 증상을 뜻합니다. 수면 장애라고 칭하기도 하는데요. 잠드는 것이 어려운 입면장애와 잠은 겨우 들었지만 도중에 자주 깨어나거나 혹은 너무 일찍 깨어버리는 수면 유지장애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상적인 수면 시간은 대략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시죠? 일반적으로 소아는 열두 시간, 청소년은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 성인의 경우에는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수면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바쁜 현대인의 경우 이렇게 잠을 푹 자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항상 자려고 누웠을 때 바로 잠들고 싶고 도중에 깨지 않고 푹 자고 싶은데 우리는 왜 쉽게 잠들지 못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불면증이 생기는 원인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내 얘기가 아닌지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약물에 의한 수면 방해입니다. 항우울제, 스테로이드는 수면 패턴을 방해하는 성분이 있어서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심부전 치료용 이뇨제는 배뇨 요구를 증가시켜 수면을 방해하는 문제를 야기할 수가 있어요. 특히 수면제의 경우 삼십 일 이상 장기간 복용하게 되면 역으로 수면 장애가 생길 수 있으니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여 처방받으셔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카페인, 흡연, 알코올로 인한 불면증입니다. 꼭 약물이 아니더라도 커피와 같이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를 자주 마시는 습관이 있거나 흡연이나 알코올 섭취가 많은 것도 불면증의 원인이 됩니다. 카페인은 졸음을 유발하는 아데노신 수용체를 차단하여 그 역할을 막아버림으로써 각성이 생기게 됩니다. 다시 말해 늦은 시간 카페인 섭취는 밤에도 각성작용을 일으키게 해서 잠을 잘 수가 없는 것이죠. 알코올 또한 수면의 질을 방해하는 각성제에 포함되어 밤에 자주 깨어나도록 만들고, 담배의 니코틴은 수면 패턴을 방해하는 자극제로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불규칙한 생활 습관입니다. 만약 낮잠 자는 습관이 있거나 매일 잠드는 시간이 바뀌는 것, 심지어 하던 일이 바뀌어 생활 패턴이 달라지는 것 또한 좋은 수면을 파괴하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일시적인 불면증은 수면 습관을 고치는 방법으로도 금방 호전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초기에 개선하지 못하고 그대로 방치하게 된다면 만성 불면증으로 악화되어 우울증, 공황장애 등과 같은 신경질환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그렇게 되면 삶의 질이 너무너무 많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겁니다. 그렇다면 불면증에서 벗어나 수면의 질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햇빛과 운동이 필요합니다. 수면 유도를 돕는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아침에 햇빛을 쬐면서 수면 주기를 조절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생성하고, 잠들기 전에는 간단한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격렬한 운동을 하는 것은 오히려 숙면에 방해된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돼요. 두 번째, 잠자리 환경과 수면 습관 개선입니다. 잠을 자는 장소나 시간대에는 자극적인 행동보다는 라디오를 듣거나 편안하게 책을 읽는 환경이 갖추어지면 좋습니다. 또한 어쩔 수 없이 매일 잠드는 시간이 다른 분이라면 일어나는 시간이라도 꼭 일정한 시간대를 맞추는 것도 수면 습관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당분이 많은 음식, 알코올, 카페인 피하기입니다. 알코올이나 카페인이 수면에 방해가 된다는 건 앞에서 말씀드렸으니 피해 주셔야 돼요. 게다가 당분이 많은 음식은 혈당 불균형에 인슐린 분비가 촉진됩니다. 인슐린이 다량 분비되면 수면 리듬이 깨지도록 만들기 때문에 잠자기 전 당류는 특히 자제해야 하겠죠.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음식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야채는 바로 상추와 샐러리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상추를 많이 먹으면 졸리다, 아침에 먹지 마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검증된 이야기가 맞고 제가 자세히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상추에 들어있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되고 졸음을 유도하게 됩니다. 또한 수면 주기를 조절하는 멜라토닌 성분도 있어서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 섭취하면 숙면에는 좋아요. 샐러리는 알비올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뇌신경 진정에도 효과가 있고 불면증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신경쇠약에도 도움이 되어서 챙겨서 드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과일, 바나나와 체리가 있어요. 바나나에는 풍부한 마그네슘이 들어있어서 스트레스를 이완시키고 혈압과 우울증을 안정화시켜주면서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체리는 앞에서 말씀드린 천연 수면제라고 불리는 멜라토닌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생체 리듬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체리는 갈아서 주스로 마시면 더욱 좋다고 하니 그렇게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음료로는 우유, 대추차, 캐모마일차 등이 있습니다. 잠이 안 올 때에는 따뜻한 우유를 마시면 도움이 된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유는 칼슘과 엘트립토판이 들어있어서 신경을 안정되게 해주고 수면에 도움이 되는 멜라토닌 호르몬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따뜻하게 데운 우유는 공복감을 줄여주기 때문에 편안하게 잠잘 수 있도록 해주고요. 또한 대추차는 옛날부터 천연 수면제로 사용했다고 해요. 특히나 정신적인 긴장 상태를 풀어주어 심리적 안정에 효과가 좋습니다. 캐모마일을 우려서 차로 마시면 불안함, 화를 진정시켜주기 때문에 잠들기 전에 마시면 숙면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잠이 안 온다고 수면제를 장기간 복용하는 것도 오히려 수면 단계가 변화하면서 불면증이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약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생활 습관을 하나하나 개선해 나가면서 불면증을 타파하신다면 더욱 좋겠죠. 앞서 불면증을 유발하는 원인들을 쭉 말씀드렸는데요. 하루아침에 식습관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다는 거 저도 알고 있으니 제가 여러분께 한번 제안을 드려볼게요. 자기 전에 단 음식이 너무 땡겨요 하신다면 꿀을 넣은 우유를 마신다던가 당분이 적은 편에 속하는 수박, 토마토를 조금 먹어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혹은 나는 하루를 버티려면 중간에 낮잠을 꼭 자야 하는데 어떡하지 걱정하신다면 매일 같은 시간에 조금씩 자는 것은 괜찮다고 하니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에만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의 컨디션을 결정짓는 중요한 수면 습관, 포기하지 말고 꿀잠 자는 그날까지 수면에 방해되는 요소들을 없애나가면서 저와 함께 하나씩 고쳐보는 것은 어떠신가요? 오늘은 불면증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불면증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계신다면 영상에서 알려드린 불면증에 도움되는 음식과 수면의 질을 높이는 방법들을 꼭 기억하셔서 오늘만큼은 달콤한 꿀잠 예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알차게 준비해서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 우리 같이 무병장수해요.